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 오늘 힘 빠졌어요. 왜냐면요, 홀리데이 님이 갑자기 저한테 악플을 달았더라고요. 그냥 제가 그걸 몰라서 그런 건데, 그 증거를, 악플 달았다는 증거를 안 가지고 왔잖아요. 이건 증거를 가지고 올게요. 계속해서 막 이렇게 악플 달았다 악플 달았다 막 이런 영상 다 올리고 적은 영상을 찍잖아요. 근데 오늘은 진짜 증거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남겨뒀어요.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. 자 봐요. 자 봐요. 뭐라는 거지? 이런 애 말투 싸가지 없는 거 봐. 아니 그냥 가이드를 이런 말은 대체 뭐라는 건지 몰라서 그냥 가르쳐달라고 하는 건데, 아니 씨. 아니 그냥 몰라서 그런 건데 이렇게 말하면 님이 싸가지 없는 것 같은데요. 아니 이때 할머니 벨 전화가 울린다고?
여보세요? 응.
이렇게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
어, 다 왔네. 음. 밥 못 먹고 가냐?
아 이거 진짜 신고를 해봐. 정신 차리네. 일단 삭제를 할게요. 삭제.
응, 왔어. 응.
구독자 나보다 없는데? 와, 저런 진짜 싸가지 없는 그 악플이 있더라고요. 와, 제가 아린튜브님 채널을 보면서 막 이렇게 보고 있으면 갑자기 악플이 이렇게 확 나오면 그냥 님이 더 싸가지 없, 죄송합니다. 악플한테 안 죄송합니다.